아, 숙소에서 이, 이 안경 써요? You wear this one?
아니 이게 이거보다 훨씬 두꺼워요.
두꺼워요.
훨씬 더 두꺼워요?
훨씬 두꺼워요.
아, 아쉽다.
이거는 벌칙
인사하고 그냥 지나쳤거든요.
오케이, 벌써 벌써 효과 보이기 시작하고.
아, 요거야?
아, 이것보다 더 심해 근데.
세레나데 불러주세요.
자, 세레나데.
어. 세레나데요?
웃으면서요.
아.
반드시 웃는다.
반드시 웃는다?
네.
세레나데.
아니 아니 반드시 웃으면서.
아무 아무 노래.
나는 너를 좋아해. 내가 비록 이런,
네. 탈덕하지 마세요. 탈덕 위기입니다.
이런 모습일지라도 나는 이게 진짜 난걸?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자,
누나야, 내가 진짜 좋아.
아, 시키지도 않았는데. 어, 이렇게.
네, 입덕하자마자 탈덕 삼 초 만에.
그러니까요.
네.
네. 파도가 거기서부터 해드릴까요?
네, 뭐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예,
뭐
파도.
잠깐만요. 아, 해주세요.
아, 오케이.
네, 시작.
파도가 끝나는 곳까지.
아, 이렇게 박수를 칠 일이에요?
말투는 점점 더 날카로워져.
예!
그래 날 쏴, 뱅뱅 너의 bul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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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든지 맞아줄게. 원하는 게 이거라면
서클은 뭐야? 서클은 뭐야?
원피스 그냥 무대에서 하는 거 똑같은데.
Flying eagle, flying eagle.
이걸 기대한 건 아냐.
귀여워.
오! No, keep going.
아, 진짜 멋있게 하면 안 되는데.
No, keep going.
아, 멋있게 하면 안 돼. 성공.
아주 그냥 옆에서 째잘째잘 그러면 요리할 때 그냥 어휴 햄버거 열 개나 먹여야 돼, 콜라 없이. 어휴.
상처 나셨어요?
오.
저 곰에 맞았어요.
형님 땜빵 났습니다, 형님.
곰이 요렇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막 하고
손, 손 엄청 뜨거워.
아, 뭐 어쩌라고.
부산 남자가 무뚝뚝하다는 편견은 버리세요.
키. 어, 카키. 한번 각을 봅시다. 염색. 아, 안 그래도 지금 고민을 좀 해보고 있어요. 지금 이거를 염색을 한번 해볼지.
예, 되는 건가요? 되는 거죠? 아, hi요, hi. 목소리? 아, 지금 약간 자다 일어나서 그런가? 터미네이터? 어? 잠시만. 아, 아, 나- 지금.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구나. 됐어요? <laughs> 잠시만, 빨개졌으니까 잠시만, 잠시만. 아, 메이크업 안 해가지고, 아. 기다려봐봐요, 여러분. 잠시만. 괜찮니, 이제 얼굴이? 아, 여기 눈썹 묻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라켓 두 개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특별히 트레이닝 아이템으로 제가 프라이팬에 준비해봤습니다.
네.
어, 맛있게 먹어야지. 너무 고마워.
오케이.
아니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어, 네, 빠지세요. 아. 저 잠깐만 갔다 올게요.
네, 카메라 앵글 빠지는 곳에서 있어요.
오케이.
댄스 타임? 댄스 타임을 가지죠.
오케이, 집중.
네. 자, 아무튼 이제 그래서 둘, 셋.
아니,
오.
아.
이런 거예요.
자, 이제 성재 씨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이제 동훈 씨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여기서.